문화일보 단독 이준석 김건희 과실 있다면 솔직히 풀어가는 게 가장 설득력 있어. 한국경제 이준석 김건희 허위 경력 논란에 결혼 전 일이다 두둔. 이준석 김건희 과실 있다면 솔직히 풀어가는 게 설득력 있다. 가장 설득력 있다. 솔직히 풀어가라. 이준석. 결혼 전 일이라 두둔하더니 이제 와서 솔직하란다. 이쯤 되면 당대표도 포기. 아빠는 잘 계시는가? 박근혜 키즈의 아몰랑. 박근혜 키즈의 아몰랑. 박성민. 과실 있다면 솔직히 풀어가라. 김건희.